뭐, 아니, 두 명이지, 네 명이니까.
누가 나갈래?
뭔 한 명이야.
아니, 말, 말고, 아니, 말고, 잘 봐. 이해 안 가냐? 일삼오칠. 그러니까, 일, 일이 먼저 나간 다음에 이가 먼저 나, 그 다음 나가고, 삼이 먼저, 그 다음 나간 다음에 사가 나가고, 그 다음 오가 나가고, 그 다음 육이 나가고, 칠이 나가고, 팔이 나가는 거야. 알겠지? 그, 알겠지? 저 소리가 뭔 소리인지 알겠지?
어, 어, 어.
그러니까 이, 이 번을 정해, 니들이. 내가 이 번 나갈게.
야, 그럼 팔 번이 제일 유리한 거지.
그치, 그치. 팔 번이 가장, 유-
야, 그럼, 기다려봐.
그니까, 팔 번이 채넉이고 칠 번이 그 다음, 그 전, 그 채넉의 그, 그 전 넉버고.
야, 그럼, 걔네가 그거야? 아, 아, 알아, 알아. 뭔 소리.
어, 그니까, 아니, 그니까, 곰님이 이해를 못했다니까, 이분이.
아, 그럼,
<laughs> 이분이 이해를 못해가지고, 아니야. 그니까, 삼, 그니까 내가, 그니까 상대가 이제 채넉이, 그 뭐냐, 발자석이, 최, 최종 발자석이 하나 있고, 우리, 우리는 발자석이, 아이고, 뭐라 해야 되지? 그니까 상대가 일삼, 일삼,
잠깐만.
야, 너희 받아.
일삼오칠이었나?
야, 우리, 우리, 우리 다 나가야 돼?
너네 한 명 받아. 누구 받아? 아니, 아니, 다 나가지 마.
아니, 다 가는 거 아니라니까. 우리 한 명씩 나가라니까.
한 명 받아, 한 명 받아, 한 명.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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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야, 누구, 누구.
아니, 너, 너가, 야, 아니, 서준이가 맨 마지막에 나가, 니가.
아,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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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나, 너, 너 없으면 못해.
그니까 니가 맨 마지막에 나가라고, 이 자식아.
아, 너가 나가. 니키 너가 나가.
아니, 나 나갔다가 들어왔다니까?
야, 해컨이 형, 해컨이 형 안 해?
아니, 한 번 더 나가.
한 번 더 나가라고?
해컨이 형,
응.
야, 고- 해컨이 형 안 해?
해컨, 기다려봐.
해컨이 형,
그 다음에 해컨.
해커님 하잖아.
기다려. 저쪽, 저쪽, 저,
해컨이 형.
해커님. 하지요. 하, 아니, 그 채팅 못 치잖아, 지금.
어, 한다는데?
하죠. 아, 그래, 템 쳐, 슬래시 템, 슬래시 템.
아,
템 치고 입어요. 오케이.
야, 그럼 우리 누구누구, 아, 이렇게 나가는 거지.
좋았어, 좋았어.
야, 그러면,
아, 그니까, 야, 내가, 이 넉보 아닌지 알려줘, 제발. 서준아. 마- 그 브리핑 해주면서. 알겠지?
어, 야, 이거, 어, 이거, 이거, 네가 탭해서, 네가 팁해, 탭해서, 그, 오른쪽, 아, 그, 탭해봐.
내가 넉보, 내가 넉보일 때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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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알려줄게. 너버, 그, 그, 오른쪽에 초록핑 뜨지? 거기서 한 칸이면 그 사람이 넉버고, 만땅이면 네가 넉버, 넉버란 뜻이야. 오케이?
오, 야, 이런, 이런, 이런 걸 알, 와, 이거 나 몰랐는데. 와, 알려줘서 고맙다잉. 내가 잘 쓸게.
오케이, 오케이.
그래, 일단은.
고무 폴이 나갔다, 상대. 고무 폴이
일이칠 팔.
야, 내가, 내가 처음에 나갈게.
나갔다.
내가 처음 나올게.
가시랑 곰 나가. 가시랑 곰 나가. 갓곰 나가, 갓곰.
가시랑 곰, 가시랑 곰 나가래.
갓곰 나가라고. 아니,
뭐야, 이 대 이야?
나가, 나가, 나가.
서버 나갔다 오라고.
아, 서버 나가라고.
클래스 다 나가래, 그냥. 다 나가. 너네 다 나가. 해컨이랑 그거 다 나가. 좀 나갔다 오라고.
뭔 개소리야, 저건. 야, 칠, 팔 두, 두 명 나가고.
야, 상대 멤버 누구냐? 상대 그, 걔 있어? 무, 그, 뭐야, 내가 다 모르는 애들인데? 얼라이브 마스터는 누구야? 쟤가 걔야? 막, 모카? 인가, 걔인가? 어? 야.
아, 야, 잠만. 쟤 설마 쟤 엘유 머시기 나가냐?
어.
저 새끼 존나 못하는데. 나, 나, 나 쟤. 걔랑 일 대일 떴거든? 근데 나 피 네 칸 남기고 이겼는데.
야, 도초 없냐? 야, 도초 불러봐. 야, 도초. 야, 해, 해컴 이거 해줘야 된다, 도초가. 그래봐.
아, 핵검은 모카가 안 돼.
뭔 개소리야.
아, 그럼 야, 우리 쪽에도 도초 불러. 우리, 우리 쪽에 도초 부르고, 왜냐면은, 쟤네가 저, 쟤, 우리 주작할 수 있으니까 우리도 도초 불러야지.
아니, 개소리야. 도초, 야, 도초 불러. 도초 부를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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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렇게 도초 부른다. 도초, 도초, 도초. 야, 지금 멸망전인데. 해컴, 깨울 수 있냐?
야, 힐토너, 힐토너래, 힐토너.
오케이. 멸망이야, 지금. 커졌어, 그래서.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야, 왜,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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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오케이, 오케이, 나갔어, 나갔어, 나간다, 나간다.
누구야?
야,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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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쟤가 너 건가?
몰라, 몰라.
잠깐만, 마스터 있어, 마스터.
야, 기다려봐.
아, 쟤, 내가, 내가, 내가 너 거다, 내가 너 거다, 내가 너 거다.
마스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새끼야, 일로 와.
나이스, 나이스, 잘한다, 잘한다. 나이스.
따따따따따따.
좋았다. 오, 야,
어, 잠깐만. 에임. 어? 아, 너무 방심했는데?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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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아, 뭐해.
아, 쏘리, 쏘리.
야.
너무 방심했네. 아, 일단 도초 부르고 있어.
야, 이거 고미도 지냐? 야, 이거, 그 다음 내가 나갈게요, 형.
좋네, 이거.
야, 마스터 누구야?
어, 고미가 이겼다.
어, nice. Kill. Nice.
말랑카우.
아, 잘해?
말랑카 연타 잘 넣어, 연타.
아, 잠만, 잠만. <clears throat> 야, 고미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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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가자면서 빼, 가자면서 뺄 땐, 뺄 때 가자면서.
Nice, nice.
야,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Nice.
나이스! 야, 나 나갈게,
서준 나가.
나가, 나가, 너 나가, 너 나가.
나 나갈게.
어. 아, 잠깐만. 아, 이 인분 했네, 이 인분.
야, 애들한테 티피 걸지 말라 해봐, 나보고.
티피에 걸면 밴한대.
아, 오케이. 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나 들어갈게.
뭐야, 모카 잡았어? 오.
그 걔만 잡으면 일라 이긴다.
진짜 이긴다. 야, 고무야, 고무. 접었다 온 거야. 잘했어, 잘했어.
아, 나, 나 피자, 잠깐만. 동감이라서 천천히 할 수밖에 없네, 씨. 지금 밖에서 피자 먹어라. 음. 화이팅. 굳이 갈 필요 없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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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자, 빼자, 빼자. 어, 빼자, 빼자, 빼자. 그리고? 아, 빼지, 빼지. 오? 어?
나이스!
나이스. 아, 좋아, 좋아. 야, 이, 이 라운드 뭐냐?
이란도 포션이야.
아, 뭔 개소, <laughs> 뭔 개소리야, 갑자기. 포션이 왜 여기서 나와?
포션 한다.
서준이가 내 플레이 백, 빼박, 그거 읽혔네, 플레이를.
아, <laughs> 어, 베꼈는데, 베꼈는데 이겼어.
굿.
포지션 단대야?
어, 포션, 포션 잘.
노노노노, 노포, 노포, 노포 단대로 하, 하게 된다, 이거.
이라가, 이라가 사 대사 단대라고? 어, 야, 개이득이다, 개이득이다.
야, 노프다, 노프.
야, 얘들아, 백업만 잘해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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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야, 나 반대, 야, 야. 야, 서준아, 너 나랑 같이 다니자.
야, 여기 문어 있어? 여기 문어 있어?
문어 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문어가, 문어가 얼라이브 킹인데, 그걸로 놀아야지.
노일 단대, 노일 단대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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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준아, 서준아. 야, 이거 두 명씩 나눠져서 가자. 이거 한꺼번에 말아먹자.
그러니까, 야, 노일, 노일 단대야? 노일 단대야, 힐 단대야?
넉버, 갈.
힐 되면은 힐만 잘 치면 되잖아.
야, 야, 야. 빠, 야, 묵내, 아니야, 빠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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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네.
아니, 힐 단대야? 내가 낼게, 내가 낼게.
다시 빠네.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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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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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묵.
빠네, 빠네.
야, 마이크 좀 풀어달라는데 누구냐?
아.
블루 어드민?
아, 슬래시 채팅. 어, 그치, 그치. 나 빠네? 나 빠네?
또 쟤야? 어, 오케이.
야, 나 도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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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마이크 끌게, 어, 켤게. 어, 도초야 켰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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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카 핵검장으로, 핵검하는 새끼를 놓지 마.
아, 또 졌어.
미쳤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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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마크 튕겼어. 나 마크 다시 갈게, 빨리.
야, 야, 모카 핵검으로 놓지 마. 모카 핵, 핵 존나 못 잡아, 그 새끼.
아니, 그니까, 모카가 한다 해가지고, 그거 못 믿게, 못 믿겠어서 니가 누른 거야.
아, 야, 모카 놓지 마.
니가, 니가 해라.
모카 새끼 핵 존나 못 잡아.
아니야, 이 새끼 아까, 아니야, 아니야.
아, 니가, 니가, 니가 해줘, 니가 해줘, 니가 해줘.
해컨, 해컨 나중에 그건 상관하면 되는데, 마이크 좀 잠궈라, 좀.
오케이, 내가 해줄게.
오케이, 오케이. 야, 애, 애들아, 애들아, 나, 나, 그, 이거, 이제 진행, 진행. 니, 님은 그 해커님이랑 해커님이랑. 해커님이랑 같이 아니. 그 하나, 아, 알겠어.
에, 너, 너 해컨 형이랑 다녀, 해컨 형.
내가, 내가 해커님이랑 갈게. 그러면은 니가 서준이가 너, 곰, 곰이랑 다니고.
야, 일이칠팔, 일이칠팔, 우리가 일이칠팔이.
잘 봐, 야.
기다려봐. 아, 야,
얘들아, 동시에 가야 되는 거 알지? 동시에. 한 명씩 가면 좆된다.
야, 너네 두 명 나가. 야, 야, 서준 해컨 나가.
클래스 두 명, 야, 누구, 누구.
서준 해컨 나가. 아니, 어, 곰, 어, 야, 고마 나가, 고마 나가.
아니, 아니, 나 못한다고. 야, 나 너 없으면 못한다고.
곰 나가, 곰 나가라고.
아, 내가 나갈게, 내가. 아,
아, 어, 네가 나가라.
아, 진짜, 야. 너 거 아니면은 못하는 애들 왜 이렇게 많아? 우리 샘에.
이제, 이제 나 나간다, 나간, 나 나간다.
아니야, 나가지 마, 아직 나가지 마.
아, 오케이, 오케이. 지, 지금? 지금이지.
오케이, 나가, 나가. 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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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야, 근데 나는 근데 단, 안 돼, 그렇지.
곰 나갔다 와. 곰 나갔다 와. 곰 나가라고. 곰 나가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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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내가 백업 잘 갈게. 백업 잘 갈게. 밀치고 백업 잘 갈게.
그,
야, 힐단대야, 힐단대야, 노일단대야. 힐단대, 노일단대.
오케이, 오케이.
노일이야, 힐이야, 빨리. 아니, 힐이냐고, 노일이냐고.
힐이야, 노일이야, 빨리 말해.
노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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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일단데.
노일, 오케이, 노일, 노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일로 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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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 나와. 나오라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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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커님이랑 다닐게. 야, 잠깐만. 야, 얘들아. 하나, 둘, 셋 하면 동시에 들어가야 된다. 알겠지? 야, 오도, 야, 오도, 오도, 야, 오도, 잠깐만. 서로, 야, 서로 다 마이크 켜봐. 마이크 켜봐. 지금 서로 브리핑 해줘야 되잖아.
아, 나 마이크를 못 써, 나.
아, 맞아, 맞아. 야, 야, 가자, 가자. 선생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왜, 조심.
아, 이거 렉 걸려, 렉 걸려, 렉 걸려. 나만 렉 걸려?
아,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일단 빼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일단은,
저 새끼 절대 안 오는 새끼들이거든. 이렇게 일단 신경전을 해야 돼.
아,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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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좆됐다, 좆됐다, 이거.
아, 안 맞는다, 안 맞는다, 안 맞는다, 안 맞는다.
야, 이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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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밴한대, 밴한대, 밴한대. 지금 무적이다.
무적이?
야, 몇 명 밴해봐, 몇 명 밴해.
야, 좀, 좀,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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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준이 렉 걸린다니까, 밴 좀 해봐라. 이게,
야, 렉 존나 걸리거든?
지금 렉 심하다.
그니까 렉 존나 걸려. 야, 이거 이기면 이기는 거지. 이거 이기면 이기는 거?
어, 이거, 이거, 이기면 이기는 거다. 그 다음, 다음, 다음 라운드 뭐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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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음 라운드 뭐야?
힐토너, 힐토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이거, 이거, 이것도 이겨야 된다. 이거 무조건 이겨야 된다. 야, 이거 지면, 이거 지면 진짜 목숨 걸고, 야, 이거 목숨 걸고 한다, 이 판.
뭐고, 뭐고, 왜, 모카, 저거, 어떠, 뽑히고.
냉, 화가 배난다 해가지고.
어, 렉 걸렸어. 야.
렉 존나 걸리는데?
야, 아, 야, 좀, 렉 왜 그래? 이거 된, 단대하는데 렉 걸리면 좆된다니까? 그 쟤들이 뭐라 할 거 아니야.
어, 씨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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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좀 빠, 빠, 빠지면 안 되냐?
야, 누가. 아, 야, 오바야. 야, 진짜 존나 오바야. 렉. 야, 누가 난리냐?
모카 새끼냐? 아니, 그러래, 모카가 날려도 돼. 모카가 날리면 팀플 서버로 가자, 얘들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 활이, 야, 커재 형 활이 걸고 일단, 일단 킥해봐, 다. 킥해봐.
아니, 채팅이 안 써져.
아, 필요 없는 애들. 필요 없는, 필요 없는 애들.
응, 그러자, 그러자, 그러자.
밴, 밴이 아니라, 밴이 아니라 킥하라고. 뭔 밴이야, 갑자기.
화리, 화리 걸고, 화리 걸고 킥해라, 얘들아. 근데 애들 존나 많네.
야, 야, 그, 이거 영상 찍는 사람은 밴하면 안 된다.
야, 인약, 인약 밴하지 마, 인약.
메테오, 메테오 킥, 킥하지 말고.
음, 인약 밴, 어.
아, <clears throat>
연이 반다했노.
야, 야, 이 정도, 이 정도만 킥해도 되겠다. 이 정도만 킥해도 되겠다.
음, 음, 음.
더 해야 돼? 야, 베스. <laughs> 뭐야, 쟤는. 야, 윈도우, 윈도우, 윈도우 강퇴, 윈도우.
아, 윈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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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해, 해.
에이, 더럽게, 씨발, 싹 다 밴해라, 저런 새끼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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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들, 야, 활이 안 걸었냐? 왜, 왜 이렇게 다 들어와?
아니, 오피 줘봐, 아, 오피 줘봐.
활이 왜 안 걸어?
아, 렉, 렉 때문에 미치겠네.
야, 그거지, 오피 줘봐. 엄청 답답하네.
아, 아, 진짜 피자 다 식었네, 이거, 씨.
야, 이-
뭔데, 화이트리스트 뭐고?
활이 걸어. 아니, 윈도우 십이랑, 어, 가지 킥할 사람 많잖아, 좀. 아니, 너 왜, 뭔 능력이야. 뭔 개소리야, 미치구만.
야, 도초, 야, 도, 도초도. 아, 이거 영상, 영상 찍을 사람 필요하다.
아니, 도초는, 아니, 그게 아니라, 도초는, 도초는 그거 한다 했어. 그 내가 부르면 온다 했어, 이렇게. 걔가.
아니, 그니까, 뭐, 모카는 우리, 우리 쪽 핵검하면 되고, 도초님은 뭐, 상대방 쪽 핵검하면 되고.
핵감 하는 애들 할 때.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어, 그러면 되지, 그러면 되지. 그 모카가 핵, 핵 존나 못 잡는데요.
<coughs> 아, 모카 잘 잡는다.
그래가지고. 진짜 근데 도초가 검사하면 진짜 없는 거야. 핵, 핵이.
내가 봤을 때 없는 것 같아, 근, 보니까.
아, 인약이 정신투야?
야, 이제 렉 안 걸린다, 렉 안 걸린다. 이제 이 상태로 하자, 그냥.
야, 됐어, 됐어. 야, 이 상태로 하자, 이 상태로. 야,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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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아니, 넉버, 넉버, 넉버 왜 다시 받아?
뭐냐. 아니, 활이 걸렸는데 뭔 노포야, 갑자기.
아, 니네 활이 다 풀려있어.
그, 아니, 그대로, 아니, 그대로, 그대로야. 어차피 그대로인데.
그대로 해. 아, 또 렉 걸렸어, 씨. 야, 킥해, 킥해. 킥해.
아니,
빨리 킥해.
아니, 킥 돼야 된다니까, 이거.
야, 윈도우, 윈도우 킥, 윈도우 킥. 야, 얼라이브 스마트 킥.
방금 세이브 때문에 렉 걸린 거래.
아, 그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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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이제 그냥 하자.
아, 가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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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잠깐만, 어딨냐.
아, 야, 하자, 하자, 빨리 하자, 빨리 하자. 아이씨, 아, 또 렉 걸려.
해커니, 해커니, 오른쪽. 오케이. 야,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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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야, 힐 한 번씩 치고, 밥 치고, 수리 치고.
야, 한 명 들어와 있다. 지금 쳐라.
시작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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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쳤어, 쳤어.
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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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적인데?
아, 무적.
무적 아닌가? 어, 무적 아니다.
무적 아니다, 무적 아니다, 무적 아니다. 뭐야, 지들끼리 때린데? 뭐냐? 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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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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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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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이거 봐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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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주자.
알았어, 알았어. 징징대지 마라. 야, 이거 얼라이브 하면은, 얼라이브 애들한테 자랑하러 가야지. 이거, 이거, 이거 쌈 싸먹자, 이거. 야, 이쪽으로 온다, 이쪽으로 온다, 이쪽으로 빼, 이쪽으로 빼.
아, 렉 걸린다니까.
아, 왜, 야, 커즈야, 왜 이쪽으로 왔어, 너? 아, 렉 개오지네, 이거.
아, 이거 좀 아닌데.
아, 뭘 렉이야, 이씨. 야, 다, 야, 야, 여기 관전하는 애들 다 배네, 그냥. 아, 이거 날리는 거 아니야, 이거? 뭐, 원래, 뭐, 원래 이렇게, 이렇게 렉 안 걸렸잖아. 모카시키가 날리는 거 아니야, 이거?
자, 키골 하자, 키골. 안 되겠다. 아니, 아니, 키골하고, 키골하고 하자.
아, 키골, 키골, 빨리 키골, 키골.
아, 렉, 씨발. 키고, 키고 했는데 렉 개쩔어.
씨발.
야, 나 밥 먹어야 돼, 밥 먹어야 돼, 씨발.
야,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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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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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이 걸어, 활이 걸어.
아니, 나 지금.
활이, 네.
음, 우리, 우리 그거, 우리, 우리 멤버만 다 락, 할이 돼 있다, 이미.
아, 그래요?
아, 잠깐만, 렉 안 걸리지? 오케이, 렉 안 걸린다.
야, 안 걸리죠. 자, 아니, 근데 이게, 아니, 단대 할때 말릴 거예요.
아, 인약, 인약 하래 해봐, 인약. 왜?
아니, 봐봐, 다 들어오잖아. 아,
아니, 하래 왜 빼는데? 누가 뺀대?
아, 활이 누구야. 아, 야, 그냥 팀플 서비스 하자, 하자.
아니, 그냥 키골하고 아까처럼 하면 되는데, 이 새끼들이 저 답답하다.
아니, 밴하지 말고 그냥 키고라고 우리만 하려 하면 된다니까.
기다려, 기다려.
아니, 근데 왜 딱, 딱 하려고 하는 순간만, 순간에만 렉 걸리냐? 우카, 이거, 우카가 날린 거 아닙니까?
렉 안 걸리는데요, 지금.
지금은 렉 안 걸리는데 또 단대 할 때 또 렉 걸릴 뿐이야, 이거.
아, 근데 씨발 상대방 애들 존나 못한다. 어.
어. 나 지금 배고파서 텐션 떨어진다.
임창 이번 판도 이기면 나 한 판도 못해 못 이기는 건데.
아, 그래도 이거, 이거는 솔직히.
아, 넉버, 야, 야, 아까처럼, 야, 그, 해커님이랑, 너,
응.
아, 첫 번째, 첫 번째 내가 나갈게.
마라.
조용하고.
밑에 나가. 묵내라, 서준아, 묵내라. 아씨.
그대로 해?
애들아 말아.
야,
이기자, 이 씨새끼들아.
아, 야, 잠깐만, 야, 진짜, 나, 나 처음에 나갈게, 내가. 야, 진짜, 야, 얘들아, 아무 말도 아니고, 진짜 절대로 하지 말아라.
야, 내, 내가, 내가 처음에 나가야 돼.
내가 나갈게, 내가 처음에 나갈게. 다, 다 나와 있어.
나 시간 없어.
아, 다 나와 있어.
아, 진짜.
내가 처음에 들어가 있어라, 들어가 있어라.
아, 소진아. 아니, <laughs> 해커님, 뭐, 맨 마지막 비장의 카드로 남겨놓으라 했는데?
누가, 누가, 누가,
아니, 아니, 내가 먼저 나가야 된다니까? 아니, 나 시간 없다고.
나가라, 나가라.
나가봐.
블레스, 곰, 곰, 서준, 곰 나가라.
맨 마지막에 있으면은, 씨발, 하- 할 타이밍이 안 될 것 같다.
클래스 다, 클래스 다 나가, 클래스.
아, 우리, 우리 다 나갔다, 우리 다 나갔다 그래.
다 나가라.
아, 근데 이거 지면 좆되는 건데. 아까처럼만 하자.
오케이, 오케이. 아, 아까, 아까 내가 트롤 했으니까 내가 이번에 이 인분 할게.
아, 야, 빡캠 할게. 빡캠하고 바로, 바로 간다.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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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다음 내가 나갈게요.
야,
해라, 해라.
아, 이-
이거, 이거 이기면 얼라이브 먹는 거지?
얼라이브, 얼라이브랑 그, 랑 그런 거 다 먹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까. 야, 이거 조용히 하고 진짜, 진짜 밖에 할게요.
천천히, 천, 천천히, 천천히 하자.
저 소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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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진이 집중하게 마이크 꺼주세요.
눈 닥쳐, 눈 닥쳐.
차이 많이 난다, 서준아, 서준아. 이거 좋았다. 크리, 크리, 크리 존나 잘 터뜨리네, 서준이가. 피 차이 많이 난다.
나이스. 나이스.
야, 서준이 그냥 막 들이대라. 어, 이겼다. 개 털었다. 음, 그냥 막 들이대고, 안전하게 힐치고.
들이대, 들이대.
아이씨.
힐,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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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나이스, 나이스.
와, 서준이가 내 플레이 그대로 뺏겼네. 뭐야, 커지야. 와, 불만 있나?
어.
나가줄까?
<laughs>
이야, 서준이, 이야.
오, 야, 야, 서준이. 와!
와.
어, 서준이, 야, 힐 쳐, 힐 쳐, 힐 쳐, 서준아, 힐 쳐.
서준이, 내 플레이.
야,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들어가. 너 시간 없으면 가. 빨리. 그렇지. 막 들어가라.
다 해라, 그냥.
왜, 근데 다 이기겠는데?
이야. 서준이 잘하네. 아, 서준아, 이제 뒤져라.
어, 일단,
서준아, 이제 뒤져라, 좀. 내가 가게.
다 했겠나.
아니, 서준이가 올킬 해야지. 이제 놀릴 거리가 됐다니까. 서준이한테 다 발리네, 이 새끼들.
서준아, 뒤져라. 서준아, 뒤져라, 빨리.
아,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이 새끼야. <laughs> 빨리 가. 너 시간 없다면서. 이제,
아, 또 이기겠다, 이거.
아우, 와, 이거,
이겼다, 이거. 어, 모른다. 아, 이겼다. 어, 아직 모른다.
아니, 아직, 아직 안 끝났어.
오, 이겼다.
아, 이겼다, 이겼다.
와, 이겼네.
개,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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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존나, 야, 애들 존나
잘하네.
러브, 러브.
못한다.
야, 이 새끼들 뭐하냐?
<laughs> 올킬.
야, 이 새끼들 뭐해?
저 저방 가서 올게.
병신들이야. 아니, 뭐하냐, 얘들?
와, 다 잡았노.
야, 다 잡았다, 야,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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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laughs> 끝났어.
이거 뭐하냐, 이 새끼들. <laughs> 뭐하냐고. <laughs> 뭐하냐.
와,
아, 소진이 개잘.
다 묵었네.
너무 잘, 존잘, 존잘.
와, 이겼노.
얘들아, 나 피자 먹고 올게. 야, 커, 커즈야, 커즈야, 커즈야.